제주도에서는 예전부터 경외의 대상이었던 뱀. 그래서인지 제주도 곳곳에서 뱀과 관련된 신앙의 흔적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낯설지만 신비한 뱀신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를 번갈아 보며
뱀은 각종 설화에서 재물을 안겨주기도 하지만 간교하고 탐욕스러운 절대 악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제주도에서는 뱀을 신으로 모셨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뱀신은 제주도에 존재하는 신입니다.
아, 실제로
아,
네, 실제로 있습니다.
있어요?
어허, 그래요?
예.
특히 제주도에서는 뱀신이 워낙에 예전부터 좀 유명한 면이 있었습니다.
아, 그거 왜 우리가 몰랐지, 그런 거를?
네.
어, 이분이 아까 뭐 고팡에서 뭘 발견해서 좀 이런 이야기 했었잖아요.
고팡. 예.
전형적인 좀 제주도 민속입니다. 그런 창고 이런 데 곡식을 쭉 많이 쌓아놓는다고 하면 뭐가 끼는 게 골치 아프겠습니까?
아, 풍성하게. 예.
잘 볼래?
쥐 들어오는 거 이런 거 골치 아프잖아요. 그런데 뱀이 쥐를 잡아먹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집안에 사는 이런 뱀은 뭐 특별히 큰 독사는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이 곡식을 보호해주는
네.
내 재산을 지켜주는 거구나.
뱀이 어, 재산을 지켜주고 재산을 늘려준다, 뭐 이런 문화가 생기지 않았을까.
맞아.
근데 무서워만 안 해도 돼요.
네.
음.
왜냐면은 잘 모시면 집에 이제 재물이 들어온다
네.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부자가 됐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뱀신을 모시고 큰 굿을 한 이제 해녀들은 삽시간에 그냥 부자가 됐다.
네.
오. 이런 얘기도 많이 제주도에 돌고 있습니다.
어, 뭐 한번 한번 모셔야겠네요.
<laughs> 어, 모신다고요?
한번 쓱 모셔야겠어요.
뱀신을?
주식 때문에 한번 모셔야겠어요.
크게 한번 되고 싶어요.
무슨, 무슨 얘기죠?
네.
예. 계속 얘기가 났습니다만 이렇게 이제 특별한 신앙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이유가 있겠죠, 분명히.
특히 제주도의 환경 같은 경우는 이제 어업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 것 이런 것들에 많이 의존을 하다 보니까 뭐 사람의 인력으로 되지 않는 날씨에 따라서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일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죠. 어업이 많잖아, 어업이. 어업이 뭐 사실. 어업이. 농업보다는 어업이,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신앙적인 것에 의존하게 되는 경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닷가가. 음, 맞아요. 예.
맞아요.
민속 신앙에서는 뱀이 가옥의 가장 밑바닥에서 살면서 집을 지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이 뱀이 사람의 눈에 띄거나 밖으로 나가면 가정의 운수와 가옥의 수명이 다 된 것으로 믿었다고 합니다. 제주에서도 마찬가지로 마을 신으로 뱀을 모셨다고 합니다. 제주에서 뱀을 칠성이라고도 하는데요. 뱀신인 칠성은 풍요의 신으로 이 뱀신을 잘 모시면 재물이 들어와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뱀신을 맞이하는 큰 굿을 한 해녀들이 삽시간에 부자가 됐고 함덕마을도 부촌이 됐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지금은 많이 찾아볼 수 없지만 제주에서 고팡이라 불리는 곡물 저장 창고에 모시는 칠성을 안칠성, 마을 뒷결에 모시는 칠성을 밭칠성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뱀신 목격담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딸 자꾸 이상한 꿈을 꾸는구나. 저기 당신네 집 뱀신 모시던 무당이 살던 집이야. 원래 그 무당한테 딸이 하나 있었어. 그 딸이 뱀신을 이어받아서 모셔야 하는데 그 무당이 죽고 나니까 그 집 딸이 다 내팽개치고 육지로 도망갔잖아.
음. 어.
심지어 그 딸이 제대로 된 제사상 하나 안 차려주고 창고에 딸랑 밥 한 공기만 차려놓고 그냥 가버려서 뱀신이 엄청 화가 났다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있겠네.
그 밥 한 공기로 성이 차겠어?
음.
그 집에 쥐새끼 한 마리도 들락거리지 않은 게 수년째인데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
음.
그 딸을 잡아다가 족치려고 벼르고 있었을 텐데. 이사온 니네 가족들이 엄하게 뱀신의 저주를 다 뒤집어 쓰게 생겼어.
아.
내가 뱀신의 화를 잠재워줄 비방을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따라해.
그래도 뭐 다행히도 무당이 비방을 알려줘서 그날 밤에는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음.
하지만 그 평온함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며칠 뒤 유진 씨는 또 한 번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오호. 음.
꿈속에서 안개 속을 걷고 있었던 유진 씨. 근데 뒤에서 누군가 걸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뒤를 돌아보니까 아빠인 거예요.
어, 꿈에 아빠가.
마당에서 본 그 여자가 붉은 비단천을 아빠의 목에 두르고 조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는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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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그 이상한 꿈을 꾸고 난 며칠 후 갑자기 집 앞에서 큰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어디야? 어디다 뒀어? 밖에 나가보니까 대전에 사시는 외할머니가 소식도 없이 그냥 찾아오신 거예요.
어, 외할머니?
너 무당한테 뭐 받아온 거 있니? 어? 그거 어디다 뒀어?
어, 막 오.
어디다 뒀어 대체? 할머니는 창고 뒤편으로 달려가서 땅을 막 파헤쳤고 주머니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붉은 주머니를 불태우기 시작했어요.
오.
그 무당이 비방을 내준 게 아니라 지가 받은 저주를 떠넘긴 거라니까! 그 무당인 줄만 알았던 그 여자가 뱀신을 제대로 모시지 않고 도망갔다던 그 딸이었던 거예요.
사실 육지로 도망갔던 그 여자는 뱀신의 저주를 받은 나머지 시름시름 앓으면서 죽지 못해 살다가 결국
오.
음음.
다시 제주도로 내려오게 된 거예요.
주로. 음음.
와, 너무 충격적이다.
그리고는 이 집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기만을
아하.
어머.
호시탐탐 기다렸던 거예요.
어이구.
그 사람에게 자신이 받은 그 뱀신의 저주를 떠넘기려고 했던 거예요.
아이고.
와, 오.
엄마는 싸한 기운이 온몸을 휘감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외할머니와 엄마는 서둘러 그 무당집을 찾아갔지만
가야지.
음음음. 따져야지.
머리 잡아야지.
이미 그곳은 텅 비어 있었고요.
계획적이야.
급히 떠난 흔적만이 남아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